반갑습니다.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 그죠? 지금 시기는 우리가 이제 5월달 들어가지고 세포 분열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개화가 되고 난 다음에 수분 수정 다 되고, 지금 아마 복숭아 열매가 지금 뭐 세포가 상당히 이제 많이 분열되면서 이 세포 분열 시기가 상당히 중요한데, 요 시기를 잘 보내냐 못 보내냐에 따라서 이 상품성이 결정이 돼요. 대과 생산을 다들 이제 염두에 두시는데, 그 대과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세포 분열이 얼마나 잘 되느냐 안 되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 참 어려움이 많은 그런 시기고, 그리고 또 일거리도 굉장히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특히 이제 지금 시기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적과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 가지고, 통상 저희들 이제 지도기관이나 아니면 교과서적인 어떤 그런 이야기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적과를 1차, 2차, 3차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실시하라고 이렇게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는데, 농가분 입장에서는 보면 그게 참 어렵죠, 그죠?
아, 근데 그게 좋습니다.
예. 예, 참 어려운데 맞습니다. 그게 나눠서 함으로써 지금도 우리가 이제 열매 크는 모습들을 한 일주일 상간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부쩍부쩍 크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시기가 세포 분열기이긴 하지만 또 하나의 이제 중요한 시기는 뭔가 하면 양분 교대기를 앞두고 있는 시기거든요. 이 양분 교대기를 앞두고 있다라는 말은 뭔가 하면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그 양분 교대기가 한 5월 한 20일 전후쯤 될 텐데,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저장 양분에 의해서 얘네들이 커요. 신초가 성장하는 모습도 저장 양분에 의해서 이렇게 크는 거고, 열매가 이렇게 형성되고 굵어지는 것도 저장양분에서 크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양분 교대기가 지나면 그때 가서는 이제 저장양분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동화양분에 의해서, 그럼 지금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잎들, 지금 모습에서는 자기 몸 지탱하기도 바쁘지만 광합성해서 이렇게 영양분을 만드는 그게, 근데 양분 교대기가 지나면 자기 몸 지탱하는 거는 물론이고 열매를 키우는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공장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원래 우리 사장님 어떠세요? 잎 신초 전개가 작년보다는 비교했을 때
아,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예, 예, 좋아요. 예, 근데,
예. 아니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작년보다 이 신초 성장하는 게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온도 편차라든지 뭐 지난 겨울 월동 기간 동안의 어떤 뭐 기상 조건이라든지 아니면 저장 양분의 영향 뭐 이런 것도 뭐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원래는 우리가 예상하기를 보통 보면 꽃이 좀 일찍 폈잖아요.
예.
예년보다도 한 5일 내지 빨리 핀 곳은 거의 한 열흘 가까이도 더 빨리 폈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러면 거기에 걸맞게 잎이 성장하고 하는 어떤 그런 모습도 좀 더 좀 빨라질 것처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근데 결코 그렇지 않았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 그 부분에 그거에 대한 원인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아, 저는, 예, 예. 예.
그 중에서도 저는 지금 모습을 우리가 이제 저장양분 축적의 모습, 저장양분 이용의 모습을 지금 이렇게 우리가 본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참고로 요 모습 한번 볼게요.
음.
요 모습 같은 경우는 보면 분명히 단가지예요. 단가지에 끝눈만 잎눈인 거고요. 요 중간에 꽃이 피고 지금 열매가 이렇게 맺혔어요. 열매가 맺혔는데 열매가 지금 두 개 맺히고, 요 두 개 꽃은 피고 폈지만 이게 이제 어떤 기상 조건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지금 다 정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다 말라버렸거든요. 근데 요 형태만 있으면 그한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좀 해충 피해, 진딧물 피해지, 그죠? 예, 진딧물 피해가 이렇게 나 있는 상태고, 그리고 또 요 보시면 여러분들 잎 요거 보이시죠?
예, 예, 예. 예.
요 잎 같은 경우는 왜 이렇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한번 따볼게요. 왜 이럴까요? 황화 증상, 예, 잎이 황화 증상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일부 품종에서는 바이러스 증상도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바이러스 증상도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데, 요건 아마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요건 바이러스라기보다는 진딧물 피해가 있고 저온 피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복합적으로 이렇게 황화 내지는 탈색 증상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원래는 이런 증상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조금 요 증상은 조금 나타날 것 같아요. 뭐냐면 지금 기상 자체가 편차가 큰 기상 상황이었고, 그리고 조금 일찍 개화가 된 그런 상황에서 복숭아가 성장할 수 있는 적정 온도의 그 범위 내에 얘네들이 성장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런 증상은 조금 더 나타날 것 같은데, 요런 거를 극복할 수 있는 그 힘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맞습니다. 저장양분이에요. 저장양분을 얼마나 많이 축적시켜 놓고 우리가 이제 효율적으로 이용하게끔 했느냐에 달려 있는데, 이 과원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나무가 유목이기도 하지만 저장양분 축적이라든지 이용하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잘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일부 과원에서는 저장양분 이용, 축적과 이용에 있어서의 평가를 할 수 있는 항목이 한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요런 그 황화 증상 요 부분도 이야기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이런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실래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여기까지는 이파리 다 있는데 신초가 다 나오는데 왜 여기서는 신초가 없을까요? <laughs> 이거 아마 제 생각에는 2차 성장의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2차 성장에. 그렇다고 해서 이 끝은 이렇게 다행히 이렇게 이파리가 있으니까 예, 괜찮은데, 이렇게 2차 성장의 모습에서는 지난 가을에 수확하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신초 끝이 요 정도에서 멎었어야 되는데 멎지를 못하고 계속 이제 성장한 거예요. 우리가 2차 성장이 성장 마디가 있고 이렇게 성장하는 어떤 그런 모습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고 멎어줘야 될 때 멎지 못하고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 지금 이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아.
그랬을 때 이 안에 있는 그 꽃눈이나 잎눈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펼쳐지지를 못하죠. 지금 보면 지금 열매도 있지만 요 열매,
이게 늦게까지 성장을 했다.
예, 그렇죠. 예, 늦게까지 성장을 한 거예요. 여기 지금 달린 이 열매 이거 의미 없겠죠, 그죠? 예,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요렇게 되면 요런 모습을 보고, 아, 우리가 지난해 나무 성장이 멎어야 되는 그 시기에 멎질 못하고 계속 성장했구나 하는 그런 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고요. 판단할 수 있는 거고.
거의 대부분이 거의 다 그래요.
그리고 예, 지금 끝부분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거는 끝눈이 이제 잎눈으로 이렇게 돋아났잖아요.
예. 예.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예.
이거는 지금 없어요, 그죠?
예.
예, 없어요. 끝. 예. 여기에 뭐 연차지가 생겨가지고 2차 성장이 뚜렷하게 구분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쭉 성장했지만 이 끝이 없거든요. 이거는 뭐를 의미하는가 하면, 우리가 이제 저장양분을 이용하는 시기에 지난 겨울 동안 그리고 꽃 피고 하는 지금까지의 시간에서 제가 저장양분이 일찍 소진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아까 저거 보시는 것처럼 끝부분에 잎눈이라도 이렇게 돋아나는 어떤 그런 상황 같으면 그래도 이제 저장양분 소진이 많이 됐지만 그래도 나무를 저 가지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아직 남아 있는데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모습에서 저런 모습으로 이제 끝나면 상관없어요. 근데 저 모습이, 자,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거는 <laughs> 자, 요것도 지금 우리가 요걸 잘랐어요. 요 모습을 잘랐는데 좀 말라 들어갔잖아요, 그죠?
예.
요 말라 들어갔어요. 지금 저 모습에서도 우리가 이 모습을 예상할 수가 있어요. 저 끝부분이 말라 들어갑니다, 이제. 그러면 요 말라 들어가는 요 부분에서 보면 요 부분에서 잿빛무늬병, 세균구멍병 이런 각종 병원균이 붙을 수가 있어요. 이게. 다행히 지난 그 4월달 개화 이후에 아마 전국적인 기상 상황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남원도 마찬가지였지만 저희들 옥천 같은 경우도 비가 안 왔어요. 비가 안 오다 보니까 그나마 저렇게 말라서 이제 검게 이렇게 병원균이 붙을 정도까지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저걸 계속 둔다고 치면 결국은 마르고 그 부분에서 병원균이 침투해서 확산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그 세포 분열기에 우리가 관찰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적과하는 어떤 그런 기준을 설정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저장양분을 효율적으로 이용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도 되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 걸맞는 우리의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지금 시기에서 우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적과 부분이잖아요. 적과 부분인데 그 적과에 있어서의 기준이랄까 이런 거를 제가 한번 좀 말씀을 한번 좀 드려보려고 그래요. 제가 지난번에 정례하고 적화하고 적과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좀 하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적화 남기는 꽃눈, 남겨두는 꽃눈, 일단 정례에 있어서는 기부 쪽하고 선단부를 우리가 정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등면 요걸 가지고 이야기할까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이제 등면에 있는 꽃눈은 좀 남기자. 남겨서 적화로 조금 하고, 그리고 이제 적화하고 난 다음에 이 배면에 있는 열매를 꽃을 남겨가지고 착과를 시켜서 그 착과된 그 열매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선택적으로 적과를 하자. 제가 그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이 나는데, 근데 어떤 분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예, 예.
제가 이제 그 말씀 드리면서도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제 적과하는 열매를 착과시키는 위치에 있어 조생종과 중만생종 약간 좀 구분해서 우리가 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을 때, 제가 이제 조생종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중간 지점 부분보다 약간 좀 선단부 쪽으로 착과를 시키고, 중만생종 같은 경우는 중간 내지는 중간보다 조금 밑에 이렇게 착과를 시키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그게 이해 잘 안 되시는 분이 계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그거는 일률적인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이 복숭아에 있어서는 개장성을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우리가 이제 개장성을 이야기할 때 특히 이제 수확 시점에서 열매를 수확하는 그 시점에서 개장성이 충분히 돼 있는 결과지. 이건 지금 우리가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 얘는 지금 이렇게 좀 약간 서 있잖아요, 그죠? 예, 서 있는데 최종적으로 열매를 수확할 무렵에서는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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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위치에 착과를 시키자는 거예요. 내려올 수 있는 위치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조생종 같은 경우는 열매가 좀 작고 무게가 좀 덜 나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그 제일 높은 지점, 이 지점보다 더 밑으로 착과를 시키면 내려옴이 좀 덜 할 거고, 조금 이 바깥쪽으로 선단부 쪽으로 착과를 시키면 내려옴이 좀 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개장성이 그만큼 커질 거다. 그 대신 이제 중만생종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무게가 많이 나가요, 그죠? 중만생종 복숭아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쪽 선단부 쪽에 하게 되면 일찍이 이렇게 쳐져 보니까 그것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등면보다 약간 뒤쪽에 그렇게 하면 수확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하여간 여기 좀 처지게 이렇게 개장성이 충분히 이렇게 발현되게 요렇게 할 때 우리가 이제 고품질 복숭아를 생산할 수 있다. 요거는 이제 중장가지의 문제예요. 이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그 단가지의 같은 경우는 단가지 뭐 한 3개, 4개 하나씩 착과시키는 어떤 그런 단가지 같은 경우는 아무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단가지 같은 경우는 끝눈이 있는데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끝눈이 잎눈인데 여기서 뭐 잎하고 좀 가까이에 있는 그 열매를 착과시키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원래는 개화기 후반기, 남원 지방 같은 경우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만개기 이후에 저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4월 그때 한 8일 전후로 해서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전체로 봤을 때는 지금 보면 우리 사장님이 생각하는 만큼의 열매가 안 달려 있죠, 그죠?
예, 현저하게 적습니다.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도 훨씬 적고, 지금 이건 아마 <clears throat> 전국적인 현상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 옥천 같은 경우도 지금 만개기 이후에 기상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렇다고 뭐 마이너스로 얼마나 많이 떨어진 건 아니었는데 온도 편차가 심해서 그런지, 아니면 저장양분 이용에 있어서 그 월동 기간 중에 소진이 많이 돼서 그런지, 아니면 지난해에 착과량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보면 우리 농가분들이 다들 지금 착과량이 부족하다, 부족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또 수확하는 복숭아의 기점을 놓고 보면, 그걸 기준으로 놓고 보면 사실 또 뭐 적은 양은 또 아니에요. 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잘 관리하셔가지고 하면 수확량에 있어서 조금 변화는 좀 있겠죠. 조금 줄어드는 어떤 그런 거는 있겠지만 그게 크게 줄어들지는 않을 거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다만 초기에는 그런 생각 많이 예상을 많이 했었거든요. 뭔가 하면 원래는 과가 너무 일찍 이제 개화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 과가 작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과원도 그렇고 제가 올라오다 보니까 다른 과원 이렇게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생산 이 착과량은 조금 부족한데 그 덕분에 이 열매의 크기는 좀 큰 것 같아요. 조금 큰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또 이제 그렇게 그 열매가 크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적과를 빨리 하시고 봉지를 일찍 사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벌써 봉지 쌀라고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아, 싼 데도 있습니다.
있죠.
네.
우리 사장님 어떠세요? 그 봉지 일찍 싸는 게 좋을까요?
안 좋습니다.
안 좋아요. 봉지 일찍 사시면 안 돼요. 이게 지금도 이게 우리 이제 이파리만 파란 게 아니고 열매도 파랗잖아요, 그죠?
예.
물론 제가 이렇게 비유하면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열매도 지금 광합성을 하고 있거든요. 열매도 광합성을 하고 있고, 열매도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에너지를 이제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햇빛을 딱 가리면 그 기능이 현저히 줄어들 거잖아요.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나와 있는 이 얘네들이 만든 그 에너지를 이 열매에다 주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지만 절대 못 준다고 했잖아요. 지금 시기에는 줄 수가 없거든요. 본인들의 그 모습을 유지하고 신초를 성장해 나가는 어떤 그런 에너지로 쓰기도 지금 바빠요. 그러다 보니까 봉지를 좀 일찍 싸면 일부 품종 같은 경우는 수확전 낙과라든지 낙과가 심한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낙과가 더 많이 됩니다.
예, 빈 봉지가 많아서. 예.
빈봉지 많습니다. 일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봉지 싸는 게 이제 과가 좀 더 커지더라, 좀 더 커지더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 계세요. 그래서 일찍 싸니까 내가 좀 더 커지는 것 같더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들 조사를 해보면 봉지를 쌌다고 해서 더 이렇게 커지는 그런 거는 병해충이라든지 아니면 온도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일단 진짜 보호가 되니까 그래서 조금은 이제 커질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일찍 쌌다고 해서 열매가 커진다? 아, 그건 아니다. 도리어 이제 낙과 빈봉지가 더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좀 이제 명심을 좀 해주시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제 작업 그 패턴이 좀 빨라지다 보니까 좀 조바심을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저는 봉지는 조금 늦게 싸시고 봉지 싸시기 전에 소독약 한 번 더 치시는 게 훨씬 더 좋다.
아,
소독약 한 번 하시는 게 더 좋고, 그리고 또 원래 같은 경우는 다행히 이제 5월 5일 전후로 해서 전국적으로 비가 진짜 흠뻑 왔잖아요. 흠뻑 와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인데 4월달 기상으로만 봐가지고는 저는 좀 걱정이 좀 많이 됐어요. 과도 작아질 것 같고 신초 성장도 굉장히 늦어질 것 같고 이런 상황에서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열매 이 봉지를 싸기 전에 아까 말씀드린 병해충 방지 한 번 더 하시고, 그리고 또 비가 많이 안 오고 기상 조건이 별로 그렇게 안 좋은 이런 상태에서 다른 미량요소라든지 다른 영양 흡수나 이런 부분에서도 좀 부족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저는 좀 걱정스러웠던 게 비가 안 옴으로써 칼슘이에요. 칼슘 같은 경우는 그 이동이 굉장히 느리고 좀 어려운 그런 영양소거든요. 그래서 저는 봉지 싸기 전에 좀 시간 타이밍을 좀 더 가지고 병해충 방제도 한번 더 하시고 칼슘 영양제도 한번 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부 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 국내 육성 품종 중에서 예전에 그 미홍이란 품종 아시죠?
예.
저희들 지역에서 이제 미홍 품종 같은 경우에 그 상당히 <clears throat> 좀 일찍 나오고 과도 나름 그 시기에 좀 크고 해가지고 좋았어요. 좋았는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그 과정부 이제 빨리 이제 익어가지고 물러지는 거, 그 부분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 부분이 이제 햇빛에 노출이 많이 되고, 그리고 그 부분이 일찍 익어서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봉지 싸기 전에 칼슘 엽면 시비를 한 2번 정도 그렇게 권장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과정부 물러지는 그 증상이 조금 완화되더라고요.
아, 그 어렸을 때부터 칼슘제를 주면서 할 거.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한 2번 정도 하게 되면 그런 부분이 있어요. 신초 성장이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좀 잘 안 된다 하는 그런 느낌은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과의 보구력은 좋아집니다.